식당에 가면 태블릿으로 주문하고 로봇이 음식을 가져다주는 풍경. 이제 낯설지만은 않은데요. 그러나 로봇의 변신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도로 위를 달리는 배달 로봇부터 내 손으로 조종하는 로봇까지. 어느새 가까워진 로봇과의 거리, 어디까지 온 걸까요? 어느덧 다가온 점심시간. 평소처럼 앱으로 음식을 주문했는데 음식을 가져다 준 건 다름 아닌 로봇? 앱으로 음식을 주문하자 움직이는 이 로봇. 복잡한 건물 속 사람들 사이사이를 요리조리 피해가며 이동하는데요. 어느새 음식점 도착. 주문한 음식을 픽업한 로봇은 야외로 나갈 준비를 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배달 준비가 완료된 것 같은데요. 사람의 움직임을 파악해 안전하게 주행합니다. 배달 로봇이 멈춰선 이곳은 바로 신호등 앞. 사람도 많고 차도 많은데 신호를 알아볼 수 있을까요? 신호가 바뀌자 배달 로봇도 초록불을 인지하고 길을 건너네요. 전면 카메라를 통해 신호등을 인지하는 딥러닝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고 해요. 덕분에 안전하게 길을 건널 수 있었답니다. 어느새 배달지 근처에 다다른 배달 로봇. 지정된 장소로 무사히 배달을 완료합니다. 제 앞까지 찾아온 똑똑한 배달 로봇 덕분에 편하게 점심을 먹을 수 있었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실외 배달 로봇이 바깥 세상으로 나오기까지 쉽지만은 않았다고요. 배달 로봇은 자율주행 시 카메라로 주변을 촬영해 관제센터로 보내야 하기 때문에 촬영이 불가피한데요. 개인정보보호법에 가로막히는가 하면 실외 배송을 하기 위해선 도로주행이 필수인데 배달 로봇은 차로 분류돼 사람들이 다니는 보행로를 다닐 수가 없었죠. 그렇게 로봇의 대중화를 향한 길은 멀고도 험해 보였는데요.
지금 지쳤나요?
아니요.
하지만 서울시는 로봇 규제가 개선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한정된 공간이긴 하지만 도로 위를 다니며 배달을 할 수 있는 실외 배달 로봇을 올해 11월부터 정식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되었죠. 서울시의 로봇을 향한 진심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직접 조종하는 로보마스터로 레이스도 펼쳐보고 코딩을 통해 로봇의 움직임을 만들어 보기까지 이 모든 로봇을 만나볼 수 있는 곳, 바로 서울 퓨처랩인데요.
핸드 트래킹 기술로 경로를 코딩하면 RC카가 내가 코딩한 경로에 따라 움직입니다. 로봇도 스포츠를 할 수 있다. 우리 팀을 지키기 위한 방어전도 조종해보고요. 뿐만 아니라 가상공간에서 나만의 세계도 만들어보고 방탈출 게임으로 인공지능 로봇들과 다양한 미션을 해결할 수도 있어요. 다양한 미래 기술을 체험하며 로봇에 가까워진 친구들. 아이들이 생각하는 미래의 로봇은 어떤 모습일까요?
로봇 강아지 하나 갖고 싶은데 진짜 생활이 된다면 저도 그런 걸 가질 수 있게 될 거 아니에요. 빨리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편리할 것 같아요. 놀이하는 면에서. 제가 외롭고 놀 사람이 없을 때 로봇이 와서 같이 놀아줄 수 있어요.
엄마 아빠가 맨날 막 설거지하고 싸우는데 그럴 일이 없어지겠죠? 자, 이 부분은 빼주세요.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로봇을 서울특별시 공공서비스 예약 홈페이지에서 예약하면 무료로 체험해볼 수 있다고 하니 놓치면 안 되겠죠? 실생활에 도움을 주는 착한 로봇들이 우리들 곁에 더 깊숙이 올 수 있길 응원합니다.